바울은 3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하고 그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과정 가운데 아시아 지역을 경유하면서 밀레도라는 곳에 잠시 머물렀습니다. 그 인근에 있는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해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것 가운데 있는데, 앞서서 몇 주간 그 고별 설교의 내용을 차례로 살펴보는 것 가운데 오늘은 그 마지막 내용입니다. 32절 말씀 보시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면서 교회와 장로 또 교회 성도들을 에베소의 유력한 사람이라든가 또 권력자라든가 또 그런 사람들에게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주님과 그 은혜의 말씀에 너희를 부탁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교회를 지키고 또 우리들의 신자의 믿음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은 어떤 외부의 힘이라든가 또 물질이라든가 건물이 성도를 보호하고 또 제도가 또 어떤 시스템이 교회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이 교회를 지켜주고 성도의 믿음을, 여러분의 인생과 삶을 견고하게 붙잡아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여러분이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부탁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그 말씀에 부탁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예요. 우리가 부패하고 타락해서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신이 있는 건 아는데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이 있는 것을 흐릿하게 알기 때문에 태양을 보면서 저게 신인가, 달을 보면서 저게 신인가, 그래서 결국은 신을 찾는다고 하지만 결국은 우상으로 도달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지한 우리들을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스스로를 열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을 계시라고 하는데, 이 성경이, 이 말씀이 하나님의 그 계시죠. 계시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그 구원에 이르게 되고 영적으로 자라나게 되고 말씀의 지키심과 또 보호하심을 입게 되는 거죠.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 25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도 같이 읽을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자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laughs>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했잖아요. 신앙생활을 요약적으로 말하면 기도생활과 말씀생활이에요. 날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지켜 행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죠. 그래서 말씀이 없는 기독교는 엄밀히 말하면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리고 말씀이 없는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말씀의 토대 위에 우리를 세워나가지 않으면 우리는 이기적이고 본성이 약하기 때문에 그 신앙이 하나님과 관계없는 신앙으로 이게 왜곡이 돼요. 예를 들면 기독교 신앙을 갖는다고 하지만 결국은 기복신앙으로 흐른다든가, 결국은 자기의 어떤 그 욕망을 성취하기 위한 어떤 높은 곳에 그 위치를 오르려고 하는 수단으로 기독교를, 하나님을 이용한다든가. 그래서 말씀에 의해서 자기 스스로 계속해서 점검하고 확인해서 내가 정말 똑바로 가고 있는가, 내 영혼의 상태가 괜찮은가 계속해서 점검하고 확인하면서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자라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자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생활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대하는 것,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신앙의 실천은 없는 거죠. 여러분 축복합니다. 말씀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성경 읽기가 좀 뜸했다면 이 기회에 다시 좀 성경을 읽으세요. 묵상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를 들을 때 경청하고, 오늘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나에게 분명히 하시는 말씀이 있다라고 꼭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특별히 은혜의 말씀이라고 해요. 이 은혜의 말씀에 너희를 부탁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이유는 유대인들도 성경이 있죠. 그 율법이 있어요. 근데 이 성경을 유대인의 그 율법적인 관점과 그 문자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하나님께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은혜의 관점으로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보아야만 하나님께서 본래 의도하신 대로 해석되고 읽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제자들이 그토록 따르던 예수님이 곁에 없으니까 돌아가셨으니까 다 낙심하고 다 어안이 벙벙하고 슬픔 가운데 휩싸였어요. 제자 둘이 그 엠마오라는 곳으로 터벅터벅 이제 걸어갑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서 그들과 대화를 나누시는데, 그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자기와 대화를 나누신 분이 예수님인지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들이 대화 주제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그리스도에 관한 십자가 사건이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서 설명을 하시는데 누가복음 24장 25절에서 27절 말씀 보시면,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성경을 풀어서 구속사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시는 거예요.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 율법의 모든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의 모든 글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고 은혜에 관한 그 복음의 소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성경을 그리스도의 구속의 관점에서, 복음과 은혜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해석되어야만 바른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을 떠나신 후에 제자들이 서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눕니다. 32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성경을 읽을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어렵고 난해하고 또 뭐가 뭔지 모르고 이렇게 뭐 그렇게 읽다가 어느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냐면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귀한 복음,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힐 때 이 말씀이 이렇게 성취가 되는구나, 이 구속의 역사 속에서 십자가 사건이, 부활의 사건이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라는 걸 경험할 때 성령의 뜨거운 경험을 우리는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의 눈이 열리고 우리의 인생의 가치관이 바뀌고 내 인격이 바뀌고 용서의 사람, 십자가의 사람, 복음의 사람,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 되는 것이요. 바울이 1차 선교 여행 때 갈라디아 지역으로 이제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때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러서 안식일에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갑니다. 큰 도시였기 때문에 그 회당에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모였고 또 유대교에 귀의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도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때 바울은 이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이방 이스라엘의 역사를 설명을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17절에서 23절 말씀을 좀 보시겠습니다. 여기 붉게 좀 표시된 부분들을 눈여겨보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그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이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또 대적하고 거역하고 또 방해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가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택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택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높이시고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악행과 소행을 견뎌내시고 참으시고 때로는 패하시다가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 그들과 택하시고 세우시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계시대로 예수를 우리에게 구주로 주시고 세우사 구원해 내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회당에 모인 유대인들도 이방인들도 성경을 읽어보면 다 아는 역사예요. 근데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면은 관점이 달라요. 관점이 달라요. 뭐냐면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역사란 자신들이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택하신 자들이고 하나님을 믿고 버텨오고 지키고 순종하고 율법을 지켜낸 살아낸 그들의 역사인 거예요. 예, 그들의 역사예요. 근데 바울이 설교하는 이스라엘 역사는 사건은 다 알고 있지만 그 역사의 진행을 누가 시켜나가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무런 자격 없는 자를 택하시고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해내시고 폐하셨다가 다시 세우시고 그들과 약속을 하시고 안 지키지만 그래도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시켜 나가시기 때문에 다윗의 후손 가운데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를 위한 구주로 삼으셨다라는 것이 바울의 설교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택하신 자들을 기어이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외적인 요인이라든가 우리 내적인 요인은 상관없이 기어이 택하신 자들을 이끌어내셔서 기어이 살려내시고 그가 친히 뚫어 길을 내시는 그런 역사였다. 하나님의 역사였다라는 것을 바울이 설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구원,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 세상 어떤 방해에도 방해받지 않는 그분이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내가 이루고 행한 것의 대가를 받는 것을 은혜라고 하진 않잖아요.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시고 이루시는 것을 은혜라고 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나를 위해서 행하시는, 이루시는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은혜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면서 동시에 은혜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주님의 복음이 내게 임할 때 나를 주장하시고 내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새로운 생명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의 가슴은 뜨거워지게 되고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게 되고 지금까지 믿어오고 같이 이것이 중요하다고 가치 있게 여겼던 것들이 산산조각 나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것이, 이것이 복음의 역사고 이것이 은혜의 말씀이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의 삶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거룩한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는 거죠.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또 그 이후에 여러 지역과 교회들 가운데서 설교한 것이 그냥 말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은혜의 복음이었다라는 거예요. 은혜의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를 너희들이 이 말씀을 지켜야 된다, 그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이 교회와 이 성도들, 이 은혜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부탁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은혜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은혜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여전히 뜨겁게 성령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은혜의 말씀이 임할 때 교회는 영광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붙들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20장 33절에서 35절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바울이 천막 만드는 기술이 있었어요. 바울이 태어나고 자란 곳은 길리기아의 다소라는 그런 곳인데 거기는 천막 천 생산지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지금도 물론 그래요, 자녀들에게 기술 하나씩은 무조건 이게 가르쳐요. 예, 무조건 기술 하나는 가르쳐요. 또 요즘에는 이제 금융에 대해서 다 가르치죠.
근데 바울은 어려서부터 천막 만드는 기술을 이제 배웠는데, 그래서 바울은 여러 교회들에게 이제 선교비를 후원받기도 했지만 직접 천막을 만들어서 생활비를 이제 자급자족해서 이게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도 이제 천막을 만들어서 생활을 했는데, 그때 이제 아굴라 부부를, 천막 제조업자인 아굴라 부부를 그 동업 관계로 만나서 그렇게 함께 교회를 세워 나간 거죠. 에베소 교회도 이 천막 제조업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의 가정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바울도 에베소에서 복음 전하면서 천막 만들어서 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앞서 사도행전 기사에 보면은 바울의 그 앞치마를 가져다가 이제 병든 자에게 이제 얹으면 이게 그가 고침을 받고 뭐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앞치마라는 것이 이제 작업복이에요. 천막 만드는 그 작업복을 심지어는 바울이 그 일하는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그런 거죠. 그 스스로 이제 생활비를 충당했던 것을 에베소 장로들에게 하는 겁니다. 하지만 바울이 이렇게 했던 것은 복음으로 일하는 자가 자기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 필요한 물질을 성교로부터 이제 헌금으로 이제 공급받고 그래서 얻을 권리가 없어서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자신이 일하는 것과 또 교회 성도들이 헌금하는 부분에 대해서 헌금의 사용에 관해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9장 11절에서 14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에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에베소에서도 바울은 교회와 복음에 아무런 장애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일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어떤 권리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기 위해서 수고해서 그 물질로 나도 이게 헌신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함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성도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나도 교회와 복음 전파에 어떤 제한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수고했는데 수고한 물질의 섬김으로 본을 보였던 것처럼 너희들도 교회와 복음의 전파에 걸림이 되지 않도록, 제한이 없도록, 방해받지 않도록 수고하고 땀 흘려 얻은 물질로 헌금해서 섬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야, 나도 얼마나 희생했는데 너희들도 나처럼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논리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이 말하는 걸 다시 한번 보세요. 35절 말씀 보시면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것 같이, 이건 맞지만 모본을 보여준 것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라. 아멘. 그러니까 이 물질의 섬김 자체가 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질의 헌금을 통해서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물론 하나님께 복을 주셨겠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물질로 땀 흘려서 수고해서 헌금하고 나보다 약한 사람들 돕고 복음에 방해가 없도록 교회를 세워나고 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섬기는 것 자체가 그 사람에게 이미 임한 복이에요. 근데 우리는 복 받기 위해서 뭔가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런 자세도 이제 초신자 때는 얼마든지 가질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은 신앙생활을 계속 하는데 여전히 복 받기 위해서 뭘 한다? 이거는 아직 이제 유년기의 신앙에 머물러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주는 것 자체가 복이다라고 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그래서 수고하여서 약한 자들을 도우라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대부분의 사실은 모든 사람들은 이 땅에서 우리가 수고할 때, 노동을 하고 땀을 흘리고 어떤 생업을 위해서 어떤 일을 종사할 때 그 목적이 뭐냐면 자기 자신을 위한 거잖아요, 대부분. 그리고 넓게는 자기 가족을 위한 것이고, 그래서 보다 더 안전한 삶을 살고 평안한 삶을 살고 더 좋은 집에서 더 좋은 차를 끌고 등등, 그리고 또 자녀들에게 또 많은 물질의 혜택을 누리게 하고, 그게 뭐 악하다 나쁘다 그거라기보다도 우리도 뭐 그런 마음 품죠. 그렇지만은 거기에 한정돼 있다라는 것은 문제죠. 예, 거기에 그 목적 자체가 그것만이다라는 것은 이기적인 거잖아요. 근데 바울은 좀 더 넓은 그 세계관, 넓은 원을 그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단순히 내가와 내 가족이 누리는 삶을 위한 수고가 아니라 나보다 약한 사람을 돕기 위한 수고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부모가 자식들에게 말하기를 야, 공부해서 남 주냐 이러면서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지, 뭐 확장한다면은 일해서 남 주냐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성경의 가치관은 공부해서 남을 주어야 되고 일해서 남을 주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에요. 이런 새로운 질서예요. 이 복음은 우리를 그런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받기 위해 살잖아요. 더 많은 혜택을 누리려고 해요. 그래서 뭔가 교회 안에서도 이익을 계산해요. 계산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우리 삶 가운데 늘 계산해요. 계산에 익숙한 사람들이. 그렇지만은 그 계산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가 더 많은 주고 있는가, 내가 많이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많은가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는 거죠. 복을 받기 위한 줌이 아니라 주는 것 자체가 복이라는 거죠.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면 더 많은 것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더 많은 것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긴 해요. 그렇지만은 복 받으려고 한다는 수준에 머물기보다는 섬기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복음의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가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약한 자들을 돕기 위한 거룩한 수고, 사랑의 수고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36절에서 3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36절에서 38절 시작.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에베소 교회 장로들은 바울의 고별 설교를 듣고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라는 말로 인해서 너무 슬픈 거예요. 그래서 서로를 위해서, 바울을 위해서, 또 바울은 또 장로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무릎 꿇고 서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 크게 울고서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그렇게 작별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울다라고 하는 단어가 그냥 일상에서의 슬픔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그 통곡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을 때 애통하잖아요. 꺼이꺼이 목 놓아 울잖아요. 그럴 때 쓰는 단어가 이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바울을 보면서 서로 얼싸안고 엉엉 하면서 통곡하면서 꺼이꺼이 하면서 울었다는 거예요. 저는 참 우리는 이 감동적이고 뭉클한 모습을 보면서 교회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교회에서의 그 리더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 당회의 분위기가, 리더들과의 그 관계가 어떠해야 되는지, 목자와 양의 관계는 또 어떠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정말 서로가 끌어안고 울어줄 수 있는 가족과 같은 사랑의 공동체, 아니 그 가족보다도 더 친밀한, 어쩌면 더 친밀한 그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대 교회가 또 우리들이 이런 정서와 사랑을 사실 많이 잃어버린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3년, 5년, 10년 신앙생활 하다 보면 타성에 젖기도 하고 또 이렇게 야, 저 사람은 나랑 진짜 잘 안 맞는다 하기도 하고, 어떤 행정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못마땅하기도 하고, 또 어떤 얄미운 사람 또 보기도 하고, 야, 엄청 뺀질거리네 <laughs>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고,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또 저 사람 왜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 <laughs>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참 불편해지는 일들이 그 제도적 교회의 한계점들이 사실 있어요. 그래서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뜨거움과 사랑과 친밀함을 잃어버립니다마는, 그런데 우리 교회도 그런 모습이 있겠죠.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이 그냥 10년 살아오신 겁니까? 그냥 20년 버텨오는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 일들을 겪으면서 상처도 많이 받기도 하고 오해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또 견뎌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쭉 하지만 어떤 면에는 목을 끌어안고 엉엉 울 수 있는 따뜻한 정서는 우리가 잃어버린 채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내 할 몫은 그냥 한다, 그냥 간다, 이런 정도에서 그냥 머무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죠. 그런데 다시 생각해 봅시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어디에 부탁한다 그랬어요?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예수의 피가 다시 흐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밖에 없어요. 십자가 복음이 우리에게 회복될 때 우리는 그제서야 비로소 용서의 의미를 알게 되고, 십자가 앞에서 나 또한 죄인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 예수의 사랑 앞에서 야, 그렇지, 나도 마찬가지지 라고 하는 생각 가운데 새로운 생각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예수의 인격만큼 넓은 사람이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다양한 일들을 겪어보면 너무 좁아져요. 예민해지고 상처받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런 모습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교회가 교회되게 하고, 이 에베소 교회 밀레도에서 장로들과 이렇게 석별의 그 인사와 설교를 나누면서 서로 끌어안고 엉엉 울고 목 놓아 울고 통곡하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그런 교회와 성도들의 그 공동체의 모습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은혜의 말씀이 우리 심장을 관통하고 예수의 피가 다시 흘러가는 수밖에는 없는 거죠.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따뜻한 건강한 정체성과 정서를, 예수의 정서를, 예수의 인격을 다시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5절 말씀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다시 한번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저는 1부 예배 때는 이 얘기 안 했는데 2부 예배 때 이 본문 보니까 좀 하려고요. 예. 솔직히 목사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삶에 다 바쁜 거 알아요. 다 아는데 경조사 때 좀 아쉬워요. 아, 더 왔어야 되는데, 예. 축하할 때 더 있었어야 되는데, 슬픔이 있을 때 같이 더 함께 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다 잘해요. 다 잘고 다 사랑도 넘치고 비교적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정서적인 끈끈함, 서로 끌어안고 울고 같이 무릎 꿇고 기도하고 진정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공동체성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가 그렇게 만든 것도 있고 현대화가 그렇게 만든 것도 있고 각자의 삶이 너무 또 바쁜 것도 다 압니다. 다 성도들 다 이해해요. 다 이해하고 또 다 알아요. 다 아는데 조금 더 그런 모습이 회복하면 더 좋은 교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 끌어안고 울어줄 수 있는 모습, 즐거운 일이 있을 때 함께 축하하고 즐거워하고, 또 사적으로나 공적으로나 슬픈 일이 있을 때 같이 울어주고 애통해 할 수 있는 이 사랑의 공동체, 천국을 누리며 확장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의 인격과 우리 정서는 사실 어렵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그 은혜의 말씀에 사로잡힌다면 언제든지 교회는, 복음은 교회를 무조건 새롭게 하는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얼마든지 새롭게 하는 생명인 것입니다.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을, 이 공동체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